윙크야? <laughs> 저렇게 소리나는 방향으로 귀가 각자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너무 웃겨요. 너무 신기해. 애기, 손에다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는데 고생시켜서 미안해. 조금만 더 고생하자. 애기, 고맙고 미안해. 그래도 애기 이제 누나 믿지? 처음에 이사 갈 때는 그렇게 도망가고 막 서럽다고 서럽다고 대성통곡을 하더니 이제는 좀 덜 우는 것 같아요. 힘들긴 한데 그래도 데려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게 순둥이라 늦게라도 만약에 입양이 되면 애기는 입양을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조금 사람을 이렇게 오진 않지만 만두는 그 모든 게 무릎냥이에 마중냥이에 다 최적화되어 있는데 애가 8kg가 넘다 보니까 등치만으로도 좀 무서울 수 있어요. 그래도 만약에 누군가가 입양을 한다고 하면 만두도 보내고 애기도 보내기 싶은데, 제가 만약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놀러 가도 된다 하시면 좋은 집에 고생 안 하고 좋은 캣타워도 있고 캐틀도 있고 그런 집으로 보내고 싶습니다.